이번 시간에는 방송 시청자분들이 평상시 궁금해하셨던 상속세, 증여세 관련해서 세금 상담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사연 주신 분이 계세요. 얘기 한번 들어볼게요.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기 전에 내연녀가 있었습니다. 상속세 신고를 하려고 과거 10년치 아버님 계좌를 떼어봤더니 매달 1,000만 원씩 내연녀에게 이체된 내역이 있는데요. 이건 자녀들이 받은 상속재산이 아니니깐 상속세를 낼 필요도 없는 거죠.
상속세 신고를 하다 보면은요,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연세가 좀 있으시거나 아니면 오래 아프시다가 돌아가시는 경우에는 그래도 그 전에 좀 관계가 정리가 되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돌아가시는 경우가 있어요. 뭐 특별히 아버님이 어디 회장님 아니셨다 할지라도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고세무사님, 내연녀가 아버님으로부터 매달 받은 자금에 대해서도 자녀들이 상속세를 내야 되는 건가요?
네. 네. 굉장히 황당하고 안타까운 일이죠, 사실. 내연녀가 있었다는 사실만으로도 사실 분통과 분노가 좀 올라올 수 있는 일인데도 굉장히 안타깝지만 내야 합니다.
음.
네, 이게 이제 우리가 10년 이내에 상속인들한테 흘러들어간 자금 또는 사전에 증여한 자금에 대해서 이 재산들을 다시 상속 재산에 합쳐서 상속세를 부과한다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보통 어떤 케이스에서 많이 발견이 되냐면 뭐 부동산이야 뭐 등기가 바뀌니까 사실 증여세 신고를 다 명확하게 하고 계시지만 현금으로 뭐 금융으로 이제 계좌이체를 해주셨다. 그러면 신고를 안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있으세요. 네, 이런 분들이 뭐 나는 뭐 시간이 지났는데도 뭐 조사가 안 나왔으니까 괜찮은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때 다 밝혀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전증여 합산과세를 통해 가지고 상속세에 아까 말씀하셨던 케이크를 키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 케이크를 키워가지고 여기에 상속세도 높게 부과를 하고 또 증여세를 신고를 하지 않았으니까 증여세에다가 뭐 성실하게 납부하지 않았다, 가산세도 붙여서 이제 과세를 하는데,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내연녀다. 그러면 내연녀는 사실 이제 상속인은 아니잖아요, 법적으로. 그러면 상속인이 아니니까 내연녀는 괜찮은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세법에서는 10년이라는 기간으로 굉장히 긴 기간을 상속인들한테 주고 있고, 상속인이 아닌 사람은 짧은 기간이지만 동일하게 적용을 하고 있죠. 5년. 그래서 5년 동안에 증여한 재산들을 상속재산에 다시 합쳐가지고 이제 계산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이제 내연녀한테 흘러들어간 자금이 무상으로 갔으니까, 공짜로 갔으니까, 내연녀는 사실 이제 공짜로 아무런 대가 없이 받았잖아요. 이 분은 당연히 증여세도 납부를 하셔야 되는 거고, 여기에 납부도 안 하셨으니까 이제 가산세도 추가로 납부를 하셔야 되는데, 문제는 이 재산이 상속 재산에 합쳐지는 거죠.
그럼 상속재산에 합쳐졌는데 이 상속재산을 사실 상속인들끼리만 나눠 가졌다. 내연녀가 뭐 받은 건 없다. 기존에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이제 내연 남으로부터 받은 재산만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분은 상속재산을 받은 건 없기 때문에 상속세 납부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의무가 없어. 그러면 누가 납부하냐? 이 합쳐져 가지고 더 커진 상속세를 누가 납부하냐? 상속인들이 납부를 해야만 하는 구조가 되는 거죠. 사실 이제 조사받을 때 이거를 몰랐던 분들도 많이 계시고 모든 걸 다 알 수는 없기 때문에 가끔씩 발생하는 케이스긴 한데 들으면 사실 많이 안타까운 사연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정말 안타깝습니다. 세금도 세금인데요. 세금 외적으로 이런 경우에는 보통 내연녀가 살아생전에 아버님이 나한테 뭘 주기로 약속을 했다라고 하면서 연금이 됐든 부동산이 됐든 전세 자금이 됐든 뭐라도 내놔라 하고 자녀들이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없을 정도로 끈질기게 연락을 해오더라고요. 자녀분들은요, 단순히 금전적인 피해보다도요, 이런 이야기 자체를 꺼내는 것을 굉장히 수치스럽게 생각을 하세요. 상속세를 신고한다 그러면 세무사에게는 뭐든지 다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과거 증여로 볼 수 있는 아버님의 자산 이전 내역이라든지 아니면 아버님의 부동산 처분 내역 또는 아버님 명의의 신용카드를 사용한 내역 등 나의 모든 기억을 총망라해서 모든 걸 다 세무사한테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우스갯소리로 아버님 댁에 밥숟가락이 몇 개가 있었는지까지 네, 말씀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그런데 자녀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도 굉장히 수치스러워하시는 모습에서 그분들의 금전적인, 정신적인 고통이 느껴지더라고요. 살아생전에 자금을 내연녀, 내연남에게 주신다면요. 계좌로 보내시던 현금으로 보내시던 수표로 보내시던 마찬가지예요. 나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녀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속세 부담을 하신다라는 것을 사전에 인지를 하시고요. 뭐 살아생전에 주시는 거는 상속세 부담한다 인지하고 주시더라도 뭐 이런 걸 빌미로 상속 개시 이후에 자녀들한테 또 그 연락을 하니까요. 뭐 내가 그 외에 뭘 주겠다라고 하는 것을 문서로는 남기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기록 자체를 남기면 안 된다.
네, 맞아요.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족 관계가 이제 변경되는 경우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배우자가 있는데 이 이혼한 배우자가 이 배우자에게 한 증여가 상속세 사전증여 재산에 이제 포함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제 증여 당시에는 이제 배우자 신분에 있다가 그 배우자 증여를 받으면서 이제 배우자 증여재산 공제를 적용해서 이제 증여세를 냈겠죠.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증여일로부터 5년 이내에 이제 이혼을 하면서 그리고 상속까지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이제 이혼 전 배우자는 상속인 외의자에 포함이 돼서 이제 해당 증여재산을 또 고세무사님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상속재산에 이제 포함해서 또 과도한 이제 세부담을 하시게 되는데요.
음.
그래서 이제 상속인들이 이제 가장 불편하게 생각을 하시는 부분이 실제 이제 본인이 재산을 이제 가져가지도 못했는데 이 상속세 부담이 이제 높아지는 점을 좀 안 좋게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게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나라의 이 상속세 과세 체계는 고인을 기준으로 고인의 재산을 이제 다른 고인들과 그 평등하게 형평성을 가지고 부과하는 이제 그런 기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유산을 취득하는 그 상속인분들의 입장이 고려되지는 않거든요.
음.
그래서 이러한 점을 좀 유의하셔야 되고 상속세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요 그냥 기존의 재산 외에도 사전증여 재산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 꼼꼼하게 체크하셔서 이 세무사분들한테 의뢰하셔서 그렇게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